안녕하세요. 치즈달입니다. 오늘은 이런 홀더를 만들어 보았어요. 여기에 뭐가 들어있냐면 짜잔! 립밤이 들어있답니다. 제가 만든 건 조금 굵은 니베아 립밤에 맞춰져 있는데 이렇게 챕스틱도 들어가요. 요거 챕스틱 사이즈예요. 이게 도안인데요. 도안을 이렇게 접어서 만들 거거든요. 가지고 계신 립밤에 맞춰서 폭과 길이는 꼭 조절하세요. 블리온 로즈를 합니다. 중앙을 감싸며 바늘을 화면처럼 꽂아주고 여덟 번 감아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실이 풀리지 않게 실기둥 끝을 잡고 바늘을 빼주세요. 그리고 여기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일 번에서 바늘을 꺼내 이 번과 삼 번 사이에 바늘을 꽂고 여덟 번 실을 감아줍니다. 이 번에서 바늘을 꺼내 삼 번과 일 번 사이에 바늘을 꽂고 여덟 번 감아줍니다. 삼 번에서의 바늘은 일 번과 이 번 사이에 꽂아주면 될 것 같아요. 삼각형이 되었죠? 세 번째 단은 오 번까지 번호가 매겨져 있어요. 일에서 나와 이 번과 삼 번 사이에 바늘을 꽂고 이번에는 열두 번 감아줍니다. 실기둥이 풀리지 않는 게 중요해요.
이에서 나오면 삼 번과 사 번 사이에 이런 식으로 마지막까지 차근차근 해보세요. 마지막 오 번에서 나오면 첫 번째 꽃잎 사이에 바늘을 꽂아주세요. 꽃봉오리의 표현은 동일한데요. 마지막에 살짝 고정해주세요. 줄기는 아웃라인으로 해줬어요. 첫 땀은 제자리로 돌아가서 시작합니다. 화면처럼 되돌아가는 땀으로 계속 해주세요. 꽃받침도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잎은 리프 스티치입니다. 중앙 한 땀 내려오고 그 다음부턴 사선으로 교차해가며 화면처럼 잎을 채워주세요.
여기서의 잎은 그라니토스 스티치입니다. Lazy daisy를 먼저 해주고 그 위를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덮어주세요. 포인트는 lazy daisy를 원하는 잎 크기보다 일 밀리미터 정도 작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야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덮었을 때 전체 스티치 크기가 알맞게 나와요. 자, 이제 바느질 남았네요. 자수본 안감 접착솜 준비했어요. 수 놓은 뒷면에 접착솜을 붙이는 거예요. 요거는 고리를 거는 원단이에요. 이런 식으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를 박아주는 거예요. 원단의 겉과 겉이 만나게 포개주고 이렇게 박아줍니다. 창구멍 박지 마세요. 뒤집기 전에 모서리 살짝 잘라주고요. 너무 바싹 자르지 마세요. 뒤집을 땐 모서리 뾰족하게 잘 살려주시고 다림질 꼭 해주세요. 여기가 창구멍인데요. 열쇠고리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D링을 넣어주셔도 됩니다. 여기다 열쇠고리 달아주면 되겠죠? 이렇게 박아주시면 완성이에요. 여기도 이렇게 작업되어 있죠?
자, 완성이에요. 예쁘죠? 꼭 본인 립밤에 맞춰서 크기 체크하고 만드세요. 여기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잘 부탁드려요. 새 작품으로 다시 올게요. 안녕!